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번 감자탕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런 거 휴게소 감자 만들고 나서 남은 건데요. 이것도 준비, 이것도 있으면 좋고요. 풀점이나 뭐 그런 걸로 만든 것도 상관없습니다. 엄마, 다 떨어진다. 가능하시면 이런 거면 더 좋아요. 이런 감자. 감자. 감자탕에 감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갈 줄은 몰랐는데 이게 좀 크다 보니까 레진 수제와 경화제 준비해주시고 섞을 판과 섞을 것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자꾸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초점 좀 맞춰드릴게요.
감자를 다 넣어주세요. 감자탕에 감자가 꽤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완전 감자볶음 같은 느낌이. 꽤 그럴싸하게 나온 것 같네요. 이게 감자탕입니다. <laughs> 이것으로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. 아, 맞다. 그리고 이거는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